호랑이를 잡은 적 있어요. <laughs> 근데 밑에서 놀죠 뭐. 진짜예요 이거?
어?
참 악어가 있어.
자, 오늘의 주인공 우리 특전 용사 특전사의 끝 먹전사!
먹전사!
단결 일로 와! 단결! 단결 일로 와! 단결이 앉아!
오, 포스 있어.
단결이! 단결! 하지! 단! 칠!
자, 아, 그동안 허세스코에서 아, 다른 사람은 몰라도 우리 먹식이가 불만이 굉장히 많았거든.
네. 네.
왜? 왜 허세스코에서는 쓸데없이 조폭설이 이렇게 인기가 많은가? 그깟 조폭설 내가 잡아주겠다. 이번엔 특전사 썰이다. 맞아?
맞습니다.
아, 기존 조폭설은 잊어라.
네.
아, 그딴 건 필요 없다.
그렇죠.
어떻게 조폭보다 이길 자신 있나 오늘?
저희는 넘어갑니다.
아, 확실히 넘어가?
네.
아, 남자라면 또 군대, 군대 하면 또 남자.
네. 그렇죠.
우리 허세스코 팬층들이 남자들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관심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진짜 특전사 나온 거 맞지?
맞습니다.
아니, 안에 이거는 또, 야, 야, 이거 특전사 옷이야?
로커. 아니, 제가 특전사 때 티가 안 맞습니다, 사실.
어, 어,
그래서 저 로커, 대한민국 로커로 또 육군 제 밑에 애들이 쫙 깔려있기 때문에 하나 갖고 와, 로커 이러면, 예, 알겠습니다!
어.
단결! 뭐 단결하는 충성이잖아, 임마! 새끼 말이야. 갖고 와! 갖고 와서 딱 받은 겁니다, 이거.
아, 내가 육군 중에는 제일 위에 있다?
그렇죠.
어, 베레모 멋있네.
진짜 제 겁니다, 이거는.
어, 봐봐, 봐봐.
예. 아우.
검증 되나?
아, 예.
오, 야!
제 본명, 서,
오, 야, 이 안에 이게 다 있네.
용사의 시.
용사의 시야, 이게?
네. 임관하기 하루 전날 한 땀 한 땀 자수로 베레모 각 잡으면서 자수로 제가, 예, 매긴 겁니다.
오.
체육, 체육사 가면 박아주는 거 아니야, 이거?
예?
약간 그런 필도 좀 있지.
어, 이거 체육사 가면 박아주잖아.
근데 이제 지금부터 우리 먹식이가 진짜 특전사 출신이라는 거를 이제 그 많은 분들에게 알릴 수 있는 기회들이 이제부터 시작되는 거 아니야.
예. 네.
빡센 군대 하면 대표적인 게 해병대 수색대. 그지?
물론 뭐, 좀 세죠.
어, 그리고 특전사. 보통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야.
네.
본인이 생각할 때 특전사 해병대 누가 더 세?
사실 밖에서도 해병대 친구가 많거든요.
어.
근데 이 전시에서는 저희가 확실히 이 월등하지만 또 밖에 나와서는 이 해병대 친구들이 술도 잘 마시고 또 돈도 많아요. 그래서 또 예, 아무튼 뭐 해병대도 셉니다. 근데 특전사가 더 세기 때문에 예, 예.
아, 더 세다? 어떤 점에서? 그러니까 그, 쉽게 얘기하면 훈, 훈련이 더 센 거야? 아니면 군기가 더 센 거야? 아니면 뭐 어떤 부분이 더 센 거야?
일단 간단히 얘기하면 특전사분들 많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응. 어.
특전사는 강화를 합니다.
어.
하늘에서 뛰어내리고 해병대 밑에서 놀죠.
어, 그렇지.
뭐.
아. 그러니까 특전사는 하늘, 해병대는 땅.
하늘, 땅.
아.
그치만 특전사는 땅에서도 훈련이 가능한 고공침투, 산악훈련 모든 게 다 가능한 그 특전사만이 할 수 있는, 그래서 딱 하나, 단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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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늘 좀 약간 간지 난다.
예.
오늘 분장도 제대로 했어.
예. 근데 위장크림 얼굴에 바르는 거 아닙니까?
어. 맞지?
다리에 바르고 오셔갖고 위장크림을, 야! 아니 여기다 다 발라서 총을 어디다 매야 돼? 야, 참.
어우, 좋은데? 오늘 먹식이. 오늘 먹식이가 주인공이다 보니까 날아오르는데, 벌써부터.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 특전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이제 그, 천리행군.
네. 전례행군.
천리행군이면 이제 키로수로 따지면 사백 킬로미터잖아.
네.
그게 이제 사백 킬로미터니까 서울에서 부산 거리란 말이야.
네.
거기를 실제로 그 행군을 하지, 하잖아.
네.
그것도 일반 편한 길이 아닌 산으로, 산을 통해서, 어, 산악 행군을 사백 킬로미터 한다는 게 사실 보통 일이 아니거든.
거의 산악지형이죠. 예. 네.
다리 다 부르트고 뭐 난리가 날 것 같은데, 한 거야?
맞습니다.
그걸 가?
특전사 나왔는데 당연히 하죠. 간단히 좀 물어봐 주십시오.
오. 아, 그 정도는 기본이다.
예.
그 정도 안 하면 뭐 특전사가 아니다.
기본이죠. 천리행군은.
오. 아니, 안 힘드나? 솔직하게?
힘들죠.
어떤 부분이?
훈련, 매 훈련마다 힘들지만 저희는 단결 정신으로 항상 훈련이 실제 그 전쟁이 났을 때라고 생각을 하고 하기 때문에 힘든 것도 있습니다.
음. 어. 어.
그래야지 특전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힘들지만 당연하게 이겨낼 수 있어야 특전사다.
예. 당연하죠. 그럼요.
아, 그 모든 걸 다 이겨냈다는 거 아니야, 본인은.
네, 힘든 건 즐깁니다, 저는.
싸움을 그, 못한 친구가 예를 들어 특전사를 갔어.
네. 네.
가면 아무래도 빡센 훈련을 할 거 아니야.
네.
정신무장도 굉장히 강해지고, 또 실제로 싸움 실력도 좀 느나?
거의 대충. 네. 일단 특공무술을 배우기 때문에 특공무술은 한 방에 상대방을 제압하는 훈련이기 때문에 북한에 침투를 해서 사실 북한 이 군인들이 굉장히 전투력이 좋습니다.
오, 어, 어, 음, 음. 전투력이 좀 높잖아.
그럼 저희는 앞에서 전술 훈련하는 게 아니라 뒤에서 바로 뒤에서 따는 거기 때문에 한 방 일 침이 안 되면 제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특공무술 자체는 굉장히 위험하지만 한 방 일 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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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래서 평소에 이제 밖에서 싸움도 못하고 왕따인 친구들이 특전사 갔다 오면 <laughs> 모든 걸 다 일으켜 세우고 거의 뭐 나라를 구할 수 있을 정도의 힘이 돼서 나옵니다.
어, 어, 오, 오.
쉽게 얘기하면 일반인이 특전사를 갔다 오면 초사이어인이 되는구나.
그렇죠.
어, 그러면은 너는 그 직접 특전사를 다녀온 사람으로서, 특전인으로서 옆에 있는 그 깡패 하나 정도는 어떻게 제압이 가능한가?
네. 네. 근데 이게 사실 깡패 형도 그 일반인하고 상대 안 하는 것처럼 저희도 깡, 그 일반인하고 깡패하고 상대 안 합니다.
어. 어.
서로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왜냐면 그 여기 형, 형님들도
야, 왜 저러?
아니 제가 눈이 부셔갖고 잘 안 보여갖고 형님들도 이 대검을 사용, 이게 대검으로 표현하겠습니다.
물병이 또 있어?
이, 예.
하나 버렸는데?
<laughs> 예, 이건 이제 대검인데 이 칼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어.
저희도 특전사에서는 대검을 사용합니다. 이걸 나이프라고 하는데 대검으로 일, 일반 가격이기 때문에 형님들하고 거의 비슷하게 싸울 수가 있어서 웬만하면 안 붙, 안 부딪, 붙이려고 하죠.
어. 지금 네 옆에 있는 경호랑 실제로 붙었을 때 자신 있냐? 이것만 물어본 거지. 잘 안 붙는다 이게 아니라 붙었을 때 붙었어. 어쩔 수 없이 너랑 코털이랑 붙었어.
예.
이길 수 있냐고.
한번 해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해볼만하다.
네.
특전인데 겨우 해볼만해? 뭐 제압 못하나? 아, 특공무들 뭐 한 방에 끝난다며.
이제 일 대일은 <laughs> 자신이 있는데요. 워낙 다, 이게 다수로 많이 오기 때문에 제가 또 힘들죠.
야, 일 대일로도 형 왜 못하는 줄 알아?
아, 왜?
나를 건들면 형, 형 내 밑에랑 위에 형들이랑 내 친구들이 가만히 있겠어? 보복이 없으면 카페가 아니야.
<laughs>
형네 무조건 보복이야.
야, 특전사가 보복을 무서워하나?
예.
아, 아, 그리고 또 약간 무서워해? 아, 또 아닌 건 아니야?
예.
아, 사실 뭐 특전사도 사람이니까. 그러면 이제 특전 훈련할 때 가장 그 힘든 훈련이 뭐가 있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반 군인들은 화생방 훈련이 이제 기본적으로 아, 너무, 아, 너무 힘들다, 너무 괴롭다, 정말 두 번 다시 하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하잖아.
네.
특전사만의 정말 이건 다시 하고 싶지 않은 훈련.
이제 순간 두려움 때문에 저는 강화가 제일 무서운 것 같습니다.
음. 인명사고도 실제로 많이 나잖아.
많이 일어나죠, 재수 없으면.
어, 어, 어,
열에 한 분 정도는 이제 잘못 뛰어내려서 이제 십자로라고 이제 그 아스팔트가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뛰어내려갖고 이제 이 피로골절처럼 이제 그 무릎이나 이런 이제 그 비복근 쪽에 이제 손상이 좀 오고 인대파열 같은 게 오고, 예.
어, 어, 관절들, 어,
와, 열한 명이면은 뭐 재수 없으면이 아니라 그냥 홀짝 아니야?
굉장히 그 많은 건데. 비-
너 아니면 나 다치는 상황인데 그러면?
사실 열에 한 명이 접니다.
아, 너, 너였어?
예.
아, 그 한 명 너야?
제가 유독 강화만 하면 제대로 못 뛰더라고요.
아, 그래?
예.
강화에 좀 약했어?
네.
아, 어, 그러면은 그, 가장 기억에 남는 훈련, 무서웠던 훈련보다도 가장 야 이건 정말 못 잊어 이런 훈련 있었나?
일어나서 항상 쩔뚝거리고 다시 쓰러집니다. 저는 뭐 은거지 구축하고 생존법.
어. 아, 생존법.
예.
그치, 산에서 니네 먹고 살고 하잖아.
그렇죠.
먹고 지내고.
네.
실제로 그 멧돼지랑 뭐 사슴, 노루 이거 잡아먹냐?
뭐 고라니도 먹어요.
잡아먹어?
예.
아 진짜?
그럼요.
그 뭐 총으로 잡진 않을 거 아니야.
두 손으로 잡죠. 이때 대검하고.
아 진짜야?
그럼요.
너 뭐 잡았어? 야 근데 그게 그냥 무턱대고 잡는다 해서 잡히지 않잖아.
예. 고라니, 들쥐, 그리고 멧돼지를 제가 잡았는데 그게 뉴스에 나왔어요.
어. 어. 들쥐? 어. 어? 어떻게?
제가 잡아서 먹으려고 하다가 그냥 안 먹고 그냥 그 자리에 그냥 냅뒀어요.
응. 어. 어. 어.
그 다음에 그 멧돼지가 그 이제 사람 사는 데로 내려간 멧돼지라 그러더라고요.
어.
거의 누가 잡았는지 말고 제가 잡았죠.
어. 전설인데, 이 정도면?
고라니도 나왔는데요.
아, 네가 자, 놓아준 고라니? 어.
고라니는 잡으러 쫓아가, 저희는 뭐 쏘는 뭐 쏘고 싸는 게 없잖아요.
어.
고라니 잡으러 거의 다 잡았는데 얘가 고속도로 나가는 거예요.
어. 어.
차에 치더라고요. 그거 뭐 어떻게 잡습니까? 명색이 특전사인데. 그러니까 단결 한번 딱 해주고 고인의 슬픔을 달래고 왔죠, 그냥.
아.
그 오는 길에 발에 들쥐가 잡혀갖고 들쥐 잡아갖고 바로 먹다 갖고 먹고.
야. 우와. 그러면은 그 생존훈련법 니네 그 산에서 정말 오로지 그 원시인처럼 사냥으로 먹고 살 때 제일 잘 잡아먹거나 이런 거 뭐 좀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나?
예. 제가 한 번은 호랑이를 잡은 적 있어요.
음.
<laughs> 호랑이를 잡은 적 있어요. 호랑이를 잡은 적 있어요.
아, 잠깐만. 야, 이씨, 에이씨. 야, 진짜?
예.
어디서?
지리산.
지리산에 호랑이가 있다고? 있어?
있어요.
<laughs> 어떻게 잡았어?
거기가 그 사람들이 한국에 밀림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거기가 밀림이에요, 지리산이.
어, 어. 아, 아, 그래?
호랑이, 반달곰.
어. 반달곰, 반달곰.
그 다음에 거기 좀 내려가다 보면 중산 언덕에 작은 연못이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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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에 진짜예요, 이거. 지금 악어가 있어요. 그 제가 산,
아, 나 왜 불러? 나 갈래, 나. 이거 계속 들어야 되는 거야, 이거?
야, 어디까지 가나 들어봐봐.
어?
그래가지고, 악어를, 응.
사실 악어는 저는 아무리 특전사라도 대검으로는 그 겉을 뜯을 수가 없어요, 가죽을.
가죽을, 어,
그래서 악어는 그냥 보고 넘어갔고 호랑이 잡았죠.
어.
새, 새끼 호랑이.
뭘로?
예?
뭐, 뭐로?
특공무술.
아,
그건 보여줘. 야, 특공무술 어떻게 하는 거야? 한번 보여줘.
아, 이게 제가 장갑을 끼고 온 이유가 호랑이는 눈이 굉장히 매섭습니다.
어. 어. 음. 어.
그래서 이제 보면 이 두 손가락 있죠?
어.
요렇게 해서 김일성 눈깔 뽑기라는 그 훈련법이 있습니다.
무술. 어.
그거 똑같이 호랑이가 이제 앞에 와요.
어. 어.
그러면 정확히 오십 미터까지 가야 됩니다.
오.
그러면 호랑이도 얘가 겁이 없네?
어. 어.
안 도망가요. 그 상태에서 이 한 손으로, 보재기 한 손으로 대고,
어. 어. 시야를 가리는 거야, 호랑이?
<laughs> 아니, 저, 저를 막는 거죠.
어.
다칠 수 있으니까 오지 말라고.
어. 어.
이야! 싹 한 다음에 요게 뭐냐면 나가는 겁니다, 눈은.
어. 어. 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야! 잭!
아, 눈을?
호랑이 좀 잔인한데 눈을, 눈 밑을 잡아 당겨갖고 요거를 눈알 치는 겁니다.
어. 어.
그 호랑이가 순간 질식합니다. 오 분 동안. 그때 <laughs>
아, 눈을, 아, 눈을 캐는데 질식을 한다고? 야, 눈, 눈을 캐는데 왜 질식을 해?
이렇게 순간
기절, 기절도 아니고 질식을 한다고?
어...
이 호랑이 머리 가죽을 보면 대한민국 그 지도하고 똑같습니다.
어. 어, 여기 이거 있지.
거기가 청천벽력같이 얘도 지진이 와요, 동공이.
어.
요걸로 땡기는 눈알을 팍 치는 겁니다. 그럼 얘가 순간 응!
어.
그때 비틀고 따고 꺼내서 먹으면 오 분.
어. 오 분 만에 그걸 먹었다고?
호랑이 오 분 생존.
호랑이를 회로 먹었냐?
아니 그냥 저희는 순간 다 불을 피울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제 소고기처럼 또 육질이 단단해요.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이빨이 튼실하지 못한 친구는 못 먹고, 전 이빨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호랑이에서 요, 요 윗부분 있습니다.
어. 어.
여기만 살짝 먹고 그 다음에 이제 가죽을 또 저희가 또 훈련이 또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어.
또 쫙 뜯어갖고 또 갖고 옵니다.
어.
네.
야, 그건 뉴스에 안 나왔냐?
그건 나오면 안 되죠. 지금도 얘기하면 큰일 날 수 있는데, 왜냐하면 지금
어. 야생동물 보호법 이런 게 걸리나?
그런 건 아니고 호랑이가 있다고 알면 사람들이 다 몰려듭니다.
어. 음.
또 글로. 그래서 제가 그 지역을 저 우리가 독도법 할 때 위치 이렇게 표시하듯이 제가 다 거기 표시하는데 지금 있을지 모르겠네.
아. 어. 그때 네가 잡아먹어서 없겠지 뭐.
또 새끼 번식력이 빠르니까 호랑이들도 한 마리만 먹었습니다.
네가 죽였는데 어떻게 번식을 해?
네.
아, 호랑이도 잡아먹고.
네.
어, 야, 그런 걸 다 가르쳐? 그 동물 잡고 이런 거를?
저희 교관이 처음에 토끼를 가르쳤는데, 예, 저희가 어떻게 잡아먹다 보니까 호랑이까지 올라간 거고, 토끼하고 이제 닭 잡아먹는, 죽이는 법부터 해서 먹는 방법까지 가르쳐줍니다, 교관님이.
음. 아, 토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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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뭐 다른 게 있어? 그냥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응, 뭔데?
보여드릴까요? 제가 지금 뭐 바로 뭐 나가면 토끼 바로 잡아올 수 있는데, 또 생명 있는 토끼니까 이거 토끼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응, 응, 어,
그러면 토끼가 이제 잘 보세요, 방법. 토끼가 이렇게 뒤집어 있지 않습니까?
어, 어.
그러면 야, 발목! <laughs> 야, 너 이 새끼 너 아까 훈련할 때 뭐 어떻게 했어?
어, 오.
너 웃었지? 나가. 갑자기 그때 자 너희는 누군가? 다 같이 하늘에 백장미 구름 따라 날아간다. 바람 따라 올라간다. 갑자기 으아! 무서운 게 없어져.